이제 이 전속을 맺고 안 맺고는 자유입니다. 근데 일단 전속을, 전속 중개계약을 맺으면 의무사항이 따라붙어요. 이 사장인 개공도 의무가 있고 의뢰인, 맡긴 사람도 의무가 있어요. 서로가 의무를 져요. 예를 들어서 이 둘이 전속을 맺었잖아요. 이렇게 이 전속 중개계약을 맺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에게도 의무가 있고 어, 의뢰인에게도 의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서로가 의무를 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전속에서 주로 공부할 것은 이 의무사항들이에요. 이거예요. 이걸 주로 공부하는 거예요. 이거예요. 우리가 공부할 것은 이 의무사항들이에요. 그러면 공부 다 끝난 거예요, 사실. 의무를 공부해 놓으면. 그럼 이제 우리가 이것부터 먼저 공부하자. 개공 의무사항. 이거 이제 여기요. 개업공인중개사 의무사항. 이거, 이거 공부를 다 하고 나서 의뢰인 의무사항도 또 공부하자. 순서대로. 이거 의무사항 공부하고 이거 공부하자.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어, 개업공인중개사 의무사항은 일단 여기 보세요. 전속 중개계약서 작성 의무도 있고 보존 의무가 있어요. 자, 이게 첫 번째 의무입니다. 이게 부연 설명이죠. 어, 개공이 전속 중개계약을 체결하고 있을 때는 전속 중개계약서를 사용해야 한다. 이 말은 전속 중개계약서도 법정 서식이 있어요. 법정 서식. 이 법정 서식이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일반 중개계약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반 중개계약 같은 경우도 법정 서식이 있는데 그 서식을 안 써도 된다 그랬어요. 그랬죠? 근데 전속 중개계약서는 법정 서식이 있고 이 법정 서식만 써야 돼요. 법정, 다른 서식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아까 일반 같은 경우는 보관 의무가 없다 그랬어요. 근데 이건 삼 년 보존을 하게 됐어요. 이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의무적으로 전속 중개계약서를 써야 되고 법정 서식만 써야 됩니다. 또 삼 년간 개공이 보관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속은 두 부를 작성하는 거예요. 일반도 그렇고 전속도 그렇고 이 중개계약서는 두 부를 작성을 해서 의뢰인 한 부 갖고 개업공인중개사 한 부 갖는데 개업공인중개사는 어, 삼 년을 보관하라. 아, 근데 아까 일반 중개계약서는 보관 의무가 없다. 전속은 삼 년을 보관하라. 이걸 이제 염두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속을 맺을 때 의무가 뭐냐면 이 정보를 공개하라 그랬어요. 아까 일반 같은 경우는 어, 정보 공개 의무가 없어요. 스스로 할 수는 있어요. 일반 같은 경우는 스스로 공개는 할 수 있는데 법에서 뭐 의무적으로 하라는 규정이 없어요. 안 해도 돼. 근데 전속 같은 경우는 한 사람이 맡겼으니까 법에서 이제 의무적으로 정보를 공개하라는 거지. 뭐 며칠 이내 해야 되냐? 어, 전속 중개계약 체결 후 칠 일 이내 해줘야 돼요. 이건 이제 기간이니까 당연히 알아야 되고.
그러면 어디다 정보를 공개를 해야 되느냐? 부동산 거래 정보망이나, 이 <laughs> 정보망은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우리가 이제 부동산 사이트도 있잖아요. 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정보망은 국토교통부 장관 지정을 받은 정보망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정보망보다는 우리가 시중에 사설 정보망들 많잖아요. 뭐 네이버 부동산도 있을 거고, 뭐 다방, 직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선전하잖아요. 다방, 직방 뭐 이런 거. 이건 이제 여기서 말한 정보망하고 원리는 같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말한 정보망은 국토교통부 장관의 지정을 받은 정보망, 공식적으로 지정을 받은 걸 말하고, 지금 내가 이야기했던 정보망들은 다 사설 정보망들이에요. 근데 사실 뭐 사설 정보망이 더 잘 되고 있죠. 어, 그런데 어, 하여간 여기서는 이제 국토교통부 장관의 지정을 받은 겁니다. 국장의 지정을 받은 정보망에 정보를 공개하든 또는 일간신문에 공개를 해야 돼요. 그럼 뭘 공개해야 되냐? 공개할 것은 이제 뭐 소재지랄지 면적이랄지 물건 가격이랄지 주변 환경, 입지 조건 이런 거 공개사항도 배울 겁니다. 다만 의뢰인이 제발 공개하지 말아주세요. 의뢰인이 공개하면 안 돼. 아, 의뢰인이 공개하지 말라는데 원래 공개한 거 뭐요? 거래를 빨리 성사시켜서 공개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의뢰인이 공개하지 말아달라면 또 공개하면 안 돼요. <laughs> 아무 말 없으면 공개해야 한다. 의무예요, 의무. 또 하지 말라면 해서는 아니 된다, 의무. 이거 위반하면 제재가 따라 붙죠. 등록 취소 사유요, 임의죠. 자, 그 다음에 또 공개를 했으면 생각을 해보세요. 공개를 했으면 어, 내 물건이 어느 신문에 공개가 되고 어느 정보망에 공개되고 매달 며칠 날 올라가고 이걸 모르잖아요, 의뢰인은. 아니, 개업공인중개사는 공개를 했다 한다고 했는데 의뢰인들은 자기 매물이 올라간지를 몰라. 그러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정보를 공개할 때는 지체, 여기 지체 없이 나왔네. 의뢰인에게 공개했다고 통지를 해줘야 돼요. 문서로서. 그러니까 전화 걸어가지고 구술로 통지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반드시 서면화 시켜서 내가 어느 신문에 매달 며칠자에 정보를 올려보냈다. 이렇게 알려줘야 된다는 거지. 이것도 안 알려주면 또 제재를 받습니다. 업무정지 사유가 돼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의무사항 공개를 해야 되고 공개했으면 공개했다는 사실을 알려주라. 이게 이제 의무사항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보 공개 내용 있잖아요. 이거 시험 자주 나와요. 그럼 뭘 공개를 해야 되느냐? 이것은 이제 나중에 확인 설명에서도 배우지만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외워야 되는데 쉬워요. 자, 그러니까 억지로 외우지 말고 생각을 하라 그랬죠. 생각. 그러면 우리가 물건을 거래 사고 팔려면 매수인들은 뭘 알아야 될까? 그러면 매수인들이 알아야 될 사항을 알려주면 되겠죠? 그럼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물건의 종류, 뭐 토지냐, 건물이냐, 소재지, 또 지목, 면적, 용도, 구조, 건축연도.
이 고객들이 알아야 되잖아요. 뭐 이 아파트는 몇 년 됐고, 뭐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 뭐 그죠? 면적은 몇 제곱미터고, 토지 같으면 과선부지냐 목장용이냐, 이거 알아야 되잖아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통틀어서 특정하게 필요한 사항 또는 이것을 기본적 사항이란 말을 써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 사항이란 단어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기본적 사항이 뭐냐? 소재지, 면적, 지목 이런 거, 건축연도 이런 걸 기본적 사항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법에서는 특정하게 필요한 사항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기본적 사항이라는 단어가 더 자주 쓰여요. 자, 이런 것은 정보망이나 일간신문에 공개를 하라. 그리고 이게 벽면 도배 공개를 해야 되고, 수도, 전기, 가스, 소방, 열공급, 승강기, 오폐수, 쓰레기 공개해야 되고, 도로, 대중교통 연계성, 버스, 지하철 연계되느냐, 시장, 학교 가깝느냐, 지형도 입지조건 공개하고, 일조소음, 진동 등 환경조건 공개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차피 시험 보려면 암기를 해야 돼요. 야, 공개사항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암기하느냐, 내 머리가 나빠서 안 돼. 그러지 말고, 자, 이건 공부하는 요령이 있죠. 이것은 비씨디를 묶어보면 비씨디. 그래서 내가 이게 해놨잖아요. 벽, 수, 도, 일입니다. 일, 여기 뒤에 있죠? 일조량 소음 진동에서 일. 이, 저는 벽수 도일을 일 년간 여러분들하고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정보 공개사항 중에서 벽, 수, 도, 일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벽수, 도일 두 문자로 공부할 건데 벽수, 도일 빼버리면 이거 암기할 것도 없어. 상식 생각하면 다 나와요. 공개사항이. 자, 벽수도일은 공개사항에 들어갑니다. 근데 두 문자 장점도 있지만 두 문자는 단점이 또 많죠. 벽수도일은 외워놨는데 도가 뭔지 몰라. 도가. <laughs> 그렇죠? 오로지 도로 하나만 알아. 그러면 시장, 학교 근접성도 도로 쪽에 들어가고 지형 등 입지 조건도 도로 쪽에 들어갑니다. 근데 벽수도일은 외워놨는데 제가 하다 벽수도일 벽수도일 하니까 그 귀에 못이 박혀서 다 알아. 근데 뒤쪽을 몰라. 수 그러면 수도만 알아. 그러면 뒤에 전기, 가스, 소방, 열공급, 승강기, 배수, 오폐수 이런 것도 따라 붙은데 오폐수 쓰레기가 공개하냐 그러면 몰라 그래. 왜? 수만 외워놨으니까. 이 두 문자 단점입니다. 그런데 장점도 있죠. 그래서 하여튼 이 두 문자로 공부할 때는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벽수도일은 외워놨는데 벽이 뭐지? 그러면 한 번씩 생각을 해보세요. 이 벽수도일은 정보공개사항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식적으로 소유권, 전세권, 저당권, 권리관계. 고객이 저 물건에 저당 잡혀 있는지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이거 설명해 줘야 되죠. 근데 각 권리자 주소, 성명, 인적사항 설명하면 안 돼요. 공개해서는 안 돼요. 설명이 아니라 공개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저당권자 성명하고 주소 이런 거 인적사항이잖아요. 이걸 신문에나 부동산 거래정보망에 공개해버리면 안 되지. 프라이버시 침해지. 사생활 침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세권이 설정되고 뭐 전세금이 얼마고 이런 거 공개해도 되지. 근데 이 전세권자 성명, 주소, 주민번호 이런 거 공개하면 안 되지. 이런 거 공개하면 안 돼요. 그래서 공개해서는 아니 된답니다. 아니 할 수 있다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이 공법상 이용 제한 거래 규제도 공개해야 되는데, 이건 뭐냐면 이제 공법상 이용 제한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하나만 예를 들면 이걸 생각하면 돼요. 공법상 이용 제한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 생각하면 이걸 생각하면 돼요. 뭘 생각하면 되느냐? 개발 제한구역 있잖아요. 어, 이용 제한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지역지구 구역제인데 개발 제한구역 생각해 보세요. 그 이용 제한이에요. 그러면 이 매물이 개발 제한구역에 위치하고 있는지 아닌지 공개를 해줘야 되고, 거래 규제의 가장 대표적인 게 토지거래 허가제 생각하면 돼요. 여러 가지 있지만 여러, 여러 가지 하려 하지 말고 대표적인 하나씩만 이해 돕기 위해서. 이용 제한은 개발 제한구역, 이 개발 제한구역을 생각하시면 되었고, 거래 규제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생각하면 돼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제 허가구역 이런 거 생각하면 돼요. 이런 거 그러면 이 매물이 뭐 개발 제한구역에 위치하고 있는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위치하는지 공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거래 예정금액 공개를 해야 되고 공시지가 공개를 하되, 자, 매매는 공시지가를 반드시 공개하지만 임대차 계약을 할 경우에는 공시지가는 공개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 나머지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되고 벽수도일 빼버리면 어, 이게 충분히 머릿속에 기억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정보 공개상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중개계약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중개계약하고 휴폐업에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